네, 안녕하십니까. 울트라비니군입니다. 오늘 요놈을 wrapping하러 갈 거예요. 사실 흰색으로 계속 타려고 했었는데 뒤쪽에 있는 모델 S와 이 모델 3와 색깔이 계속 같은 데다가 좀 흰색이 좀 지겹더라고요. 그래도 색깔을 좀 바꾸려고 했어요. 뒤쪽에 있는 모델 S와 앞쪽에 있는 모델 3가 색깔이 똑같다 보니까 조금 지겨웠는데 색깔을 좀 바꾸려고 합니다. wrapping을 하는 데 있어서 조금 걱정이 됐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지난번에 했었던 wrapping도 되게 예쁘고 마음에 들었었는데 고속도로 같은 데를 달리고 그러다 보면은 앞쪽에 스톤 칩, 돌빵이라 그러죠, 보통 많이 튀기더라고요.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참 신경이 많이 쓰인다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 부분을 좀 타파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해서 wrapping shop으로 갑니다. Hi. 이분이 누구냐 하면 벨라잼 사장님 아니야. <laughs> 안녕 안녕.
안녕하십니까.
사촌 동생님이 하시는 곳이라서 내돈내산 wrapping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우리 대표님, 나 wrapping하는 사람들 중에 여자분 처음 봐요. 잘 해주시겠죠 뭐.
당연하죠.
어차피 창민이가 뭐 소개를 시켜줬고 워낙 또 잘한다고 말씀을 또 하시고, 제가 무슨 색을 할지는 좀 무슨 색깔로 또 해야 될지도 모르고, 나 좀 궁금한 게 앞쪽에 나 트랙 같은 거 타고 앞쪽에 깨지고 이러더라고요.
네, 골랐어요?
나 예전에도 되게 잘해주시긴 하셨거든요. 그때 Satin Battleship Gray였나? 그 색으로 했었는데 앞쪽에 막 이렇게 튀더라고요. 그래갖고 깨지고 잘라지고 막 이래가지고 뭔가 방법이 없을까요?
앞에만 PPF 하면 되죠, 오빠.
비싸잖아.
랩핑에 비하면 좀 비쌀 수 있는데 필름을 좀 사실 어차피 랩핑 위에 하는 거니까 그냥 적당한 가격선으로 부담 없는 선의 필름을 쓰면 되지.
그래요. 하는 김에 다 해요.
니 돈 쓰는 거 아니라고 너무 막 얘기하는 거 아니야?
일단 막 할 수 있는 거.
다 해?
와, 이거 필러만 하면 되겠네. 아, 뒤 트렁크 있구나. 맞다. 울트라맨처럼 이렇게 해놨어요. 아씨, PPF가 <laughs> 생각보다 비싸서 지금 여러분들 조금 고민 중인 게, 분명히 앞쪽에 스톤 칩을 맞으면 이게 깨질 거라는 걸 안단 말이에요. PPF가 지금 마음에 걸리긴 해. 아, 할까 말까 지금 막 겁나 고민 중이에요. 마지막으로 나 한 번만 한번 붙여봐 주면 안 돼요?
아, 정말 진상.
<laughs> 너무 비싸 진짜. 아, 비싸긴 비싼데 근데 내가 이렇게 떨어져 봤으니까.
아, 알겠어. PPF를 좀 너무 과소평가하는 것 같으니까.
난 PPF를 여태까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으니까.
그냥 보여줄게. 잠깐만 있어.
아, 이게 샘플이고 내가 시공을 한다면 이걸로 하는 거예요?
네, 똑같은 거예요.
아, 그나마?
그나마. <laughs> 이거 위에 더 있어요, 오빠.
<laughs>
그럼 됐죠? 밑에가 없어.
그거 위에 건 안 하지. 미쳤어.
그러니까 이 밑에 없어, 이제.
겁나 안 돼, 안 돼.
그거는 우리가 할 수 없어.
아, 알았어요. 글로스락그레이지.
응.
색깔 예쁘다.
진짜.
하고 나니까 되게 예쁘다 진짜.
그러니까 이렇게 당연하죠. 자, 이렇게.
오. 아, 이쪽, 어? 잠깐만.
왜?
더 나아.
그니까 더 낫다니까요, 오빠?
에이버리 필름이 약간 요런 스팟 둥글둥글한 게 있었는데 이쪽 면이 더 깨끗하네. 그래, 이걸 하면은 어쨌든 뭐 돌빵 같은 게 보호가 된다고요?
그쵸?
근데 잠깐만, 이거 이렇게 누르면 손톱 자국 나잖아요.
충분히. 네. 네.
이거 나중에 복원돼요?
얘도 자가복원 기능이 있어.
약간은?
네, 약간 복원이 되고 PPF도 이제 열 받으면서 걔가 태양열 밖에 있으면 좀 촥 반듯해지거든요.
손님 오면 이렇게 샘플 보여주는 게 더 낫겠는데?
네. 아, 그래요?
예, 이게 더 보여주면 있어 보이잖아요. 여기는 결이 좀 이렇게 뭐랄까 난반사가 심한데 여기는 매끈해지잖아.
맞아, 맞아.
내가 그냥 이거 <laughs> 찍어서 어차피 올릴 거니까 내 거 보라 해요.
아, 그래요?
대신 상민이한테 밥 사달라 그러면 되지 뭐.
그래, 순댓국 너무
<laughs> 알았어. 봐봐요. 이렇게 쫙 비춰지면 필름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약간 반사가, 난반사가 일어나거든요. 빛이 퍼져요. 근데 PPF가 약간 잡아주는 느낌이 있네. 신기해. <laughs> 신기해가지고 자꾸 이렇게 찍는 거야.
오빠 근데 처음이니까 그 얘기 해줄 거 있어요. 필름 위에 지금 PPF 시공을 하잖아요. 근데 PPF도 점착이 되잖아요.
네네네. 네.
얘를 뜯을 때 필름이 같이 뜯길 수 있어요.
같이 당연히 뜯기지 않을까? 네.
그 생각 혹시 안 하고 계실 수도 있으실까 봐.
아, 돌빵 맞으면 진짜 짜증나겠다.
필름이 절대 찢기진 않아요. 흰색 볼 일은 없어. <laughs> 그럼 됐죠?
오케이. 흰색 볼 일이 없으면 됐지 뭐.
그니까.
와, 색깔 진짜 예쁘다.
짱이쥬?
와, 번호판 없이 타면 안 되나 이거? 번호판 없으니까 너무 예뻐서.
그니까 장난감 같아.
오, 와, 이거 장난 아닌데? 완전 고생하셨네. 무슨 컨셉카 같아요.
그니까요.
와.
PPF도 잘 됐어.
아, PPF가 되게 광이 되게 일정하게 막 이렇게 나서 진짜 예쁘다, 진짜야.
오, 이거 돌방도 막아주는 거잖아요.
네.
와, 진짜 고생 많이 하셨다. 아유, 고생하셨습니다.
잘 부탁드립니다.
아무튼 오늘 고생하셨고 다음에 또 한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
PPF 한 거 너무 예뻐요.
그러니까 PPF 이 광이 정말 예뻐서 옆이랑 지금 광이 약간 다른 게 살짝 아쉽긴 하지만 PPF를 한 이유는 돌방을 피하기 위해서고 필름을 보호하기 위해서인데 오히려 더 효과는 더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제가 작업한 거는요, 에이버리 락 그레이로 전체 랩핑을 하고 전면, 펜더, 범퍼, 후드, 저기 보면은 동그라미 저기 뚜껑 있어요. 저기까지 PPF를 작업을 한 거랍니다.
라이트도.
오, 라이트 서비스를 해줬어요? 우와, 짱이다. 와, 야, 역시 창민이 덕분에 헤드라이트랑 안개등도 PPF 해주셔갖고 그 친구가 사촌 동생 보고 해달라고 좀 부탁을 한 모양이에요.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들게 잘 돼가지고 굉장히 진짜 마음에 듭니다.
네.
간만에 내 차가 되게 예뻐 보이네요. 어우, 고생하셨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퇴근할게요.
예, 퇴근하세요. 뭐 어딜 타고 가?
수고하셨습니다.
<laughs>
수고하셨습니다.
아, 맞다. 그리고 이거 내부 제가 이거를 안쪽에서 너무 반사가 심해가지고 이제 무광으로 바꿨는데 톤 다운이 돼가지고
반사 진짜 없죠? 근데 이거는 벤츠에서도 반사 때문에 엄청 많이 하러 오시더라고요.
색깔이 예쁜 게 아니라 패턴이 약간 스파이더맨 벌집 같은 느낌?
그쵸? 이게 약간 벌집.
진짜 예쁘다.
힘들었습니다.
제가 이거 <laughs> 아, 근데 이거를 진짜 공채에서 할 수밖에 없는 게 이거 해줬어 그냥. 물론 다른 데를 하진 않고 이게 보시면은 커버예요. 그래서 이 커버를 위에다가 랩핑을 그냥 해주신 건데 플라스틱 쪼가리에다가 랩핑 해주셨는데 어쨌든 뭐 난이도가 높든 안 높든 깔끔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.
안전운전.
감사합니다.
안전운전을 위한.